너는 건강기능식품 챙겨 먹냐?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자식들에게 노르드킨 활력관 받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. 젊었을 때 잘 관리해라. 대뜸 얼굴을 보고 젊었을 때 잘 관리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럼 자식들이 야, 우리 아버지한테 무슨 일 있으신가 하고 의아해할 텐데, 나지막히 네 아빠는 요즘 관절이 안 불편한 곳이 없다 하면은 자식들이 걱정하면서 자연스럽게 야, 우리 아버지를 좀 챙겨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. 자, 두 번째, 너는 건강기능식품 챙겨 먹냐? 또 대뜸 너는 건강기능식품 챙겨 먹냐? 그러면은 자식들이 아, 우리 아버지가 관절이 불편하시구나 하고 최근에 나온 백 퍼센트 덴마크산 철갑상어 뮤코다당 단백에 국내산 육 년근 홍삼, 또 아연까지 하루 한 병으로 간편히 챙길 수 있는 노르드킨 활력관을 사주지 않겠습니까? 오늘은 자식들에게 활력관을 받는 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관절이 시원찮은 여러분들도 충분히 자식들에게 활력관, 노르드킨 활력관 받을 수 있습니다.